어디 간다고? 어? 다시 뭐? 어? 치는 순간 멈추게 하려고 어. 제가 여기서 힘을 딱 잡게 되는데 어? 멈추려고 잡는데. 네네. 어. 그 말씀하셨던 거는 어떤 점이거든탁 하고 힘이 어깨 멈추는 게 자연스러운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막 갈라가지. 예. 그러니까 손목에 힘이 더 빠져야 된다 빠져야 네가 멈출 수 있어. 더 빠져야 가나. 능 어, 어, 한번 해봐. 승아나 일어봐. 멈춰봐 해봐. 땅 어. 어. 털어봐. 해봐. 옳지 이봐 손을 털어. 얘도 못 멈추잖아. 여기서 자. 얘가 여기서 못 멈추잖아. 그러니까 멈추라는 이유가 이 얘도 무게와 간성 관성, 간성, 관성이. 이 지가 관련 성질이 생겨 근데 이거를 자꾸 보냈어 이거에서 멈출 줄알 정도면은 니가 손목에 힘이 없어야 돼 근데 니가 여기 와서 임팩트 때 이제 힘을 딱 치라고 쳐봐 힘을 딱 쳐봐 쭉쭉쭉쭉 보내기 때문에 얘가 가버리는 거야 물론 가는 게 목적이지만은 내가 힘 전달 헤드에다가 봐봐 헤드에다가 내가 다 하는데 그러니까 헤드 무게는 못 던지고 자꾸 이 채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밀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이거를 너한테, 너 지금 네가 지금 그러잖아. 네. 너공 치면 공이 항상, 어, 공이 어. 뒤에, 뒤땅에서 이렇게 들어서 올라가고 이렇게 맞으면 잘 가니까, 음. 어, 이게 괜찮은 줄 아는다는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뭐냐면, 좀더 효율적으로 치지않는거 효율적으로. 뭔가 공을 좀더 강하게 바닥에 탁 놔두는데, 이걸 봐봐. 어, 헤드, 를 헤드 무게를, 그니까, 이 헤드의 무게를, 봐봐. 내손내로 차고 왔고, 얘가 무게를 최대한 활용하는 거지. 이관성이라 그니까, 이건, 근데 이거, 예를 봐봐. 이 관성이, 이거, 제가 가려는 그길 있잖아. 요, 요, 체가 이렇게, 요렇게 떨어지는 길이 요거야. 근데, 그니까, 예를 봐봐. 뭔가, 딴데 가고, 여기서 친다거나, 뭐, 여기서, 여기서 치면, 이 관성을 이용하지는 않잖아. 뭔가 봐봐. 음. 체를 이렇게 올리거나, 뭔가, 이렇게 막 해버리면은, 이게, 임팩트존 지나갈 때, 이 체가 갖고 있는, 그, 예를 들면, 우리가 도끼 같은 거 찍을 때, 이 상태에서 이대로, 끊겨요, 봐 여기다가 이 상태에서 힘을 쫙 보태줘야 관성이 딱 이용되면서 힘이 최대로 탁, 편하게 칠수 있는데, 봐봐. 얘가, 음, 오는데 요 길이 아니라 자꾸 요, 얘를, 여고 와서 이렇게, 여고 와서 치면 관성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손이잖아. 그 다음에, 맞을 때, 니가 손을, 맞을 때, 왜 너는 여기서 공 멈추냐, 이 아. 말이야. 이거 안 멈추냐. 나는 봐봐. 때리고 나서 봐. 공을 봐봐. 때리고 나서 다시 뒤로 빼버려. 그럼 가 한번 때리고 나서 빼봐. 체를 한번 탁 때리고 나서 비만 빼봐. 봐번탁 때리고 빼봐. 어, 그빡이 가자 다시 한개 봐. 세게 못 때리잖아. 탁 때리고 빼봐. 봐봐, 지금 계속 뒤땅 나오면 서 공이라 직접 못 때리잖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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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내가 풀어줄 거야. 나를 봐, 내가 풀어줄 거봐 내가 얘를 손 봐봐. 네가 손이 힘이 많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야, 너는 그 나는 얘 헤드를 놓고봐 아, <laughs> 이거 손목이 부 그러니까 손목이미 이 빠지는 걸 보는 거야 내가 너한 봐봐 내가 봐 헤드 가 손목이 봐 그러니까 뭔가 더 묵직한 걸 떨고 구 빠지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헤드를 확실하게 네가 무게를 그대로 갖다가 꾹 놔두냐. 그러면 여, 여기까지는 헤드 무게만 가지고 얘기를 했고 뭔가 관성을 때렸어. 자 여기에다가 내가 자. 온심력과 내 몸에 그 체중을, 체중을 실어줘. 체중을 그러니까 실어줘. 그 동작이 요거야. 봐봐. 제대로 떨구면서, 빵! 요거야. 응. 내 무, 무게와 내 몸에서 나오는 요, 요 힘까지 전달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같은 힘을 전달더라도 내가 공을 칠때 봐봐. 그래, 봐봐. 니, 니가 차, 봐. 내가 떨구대, 봐봐. 네가 쫙잘 보봐. 내 몸이 제대로 떨구 때 봐. 떨구나. 땅. 이런 거 공이, 봐봐. 탄도가 아, 아, 아주 이쁘게 아, 뻗어나가네. 뻗어. 너는 어? 요 느낌이 아니라 너는 어떤 느낌이냐면, 봐봐. 쟤는, 응, 이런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공이 너무 힘드니까 좋은 줄 알아. 그러면 이렇게 치면, 이런 잔디, 양탄자 깔려있으면, 골프장이 다 양찬, 이런 연습장처럼 양탄자 쫙 깔려져가지고, 그냥 공 이렇게 친다고 봐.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어. 필드로막장비 그 안에 공이 잠겨있잖아. 예, 예. 그잠겨있는거까가 이런 식으로 쓰어 쳐. 어, 나는 어떤 나는 잘 맞는데 어떤 는안 맞는데 이렇게 러어 쓰는 사람이잖아. 요, 요, 장기 위에 이쁘게 있을 때는 끗게 치니까 그나마 공이 가는데 공이 좀 잠겨있을 때 그때는 공이 여지없이 안 뜨고 막쫙 네. 굴러가고 막 그러거든. 그때 내가 헤드 무게를 그냥 이용을 는데 밑으로 내리쳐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연습할 때하고 헤드에서는 천지 차이가 되는 어, 거야. 헤드를 떨고. 그러니까 지금 내가 두번째 얘기하는 것이 이제 니한테 이제 니가 우선 요 동작이 팔과 뒤로 뺄수 있는 정도로 손목이 부드럽게 손목이 유연하냐 손목이 이렇게 힘뺄수 있냐 요거 어. 그 다음에 이제 요정도 손목 힘 빼고 타 정도 갈수 있다 뺄수 있을 정도면은 그 다음 동작은 내가 치면서 내 몸에 이제 요 힘을 이용하면서 봐봐 채를 헤드를 던졌을 때 봐봐 봐봐 요 동작까지 어요 동작 여기서 보통 사람들이 하는 되거든 보통 왜왜 왜 그럴까 여기서 내려올 때 손이 먼저 펴져갖고 자꾸 올리려고 하다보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니가 그렇지. 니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공을 칠때 봐. 내려오면서 공을 이렇게 올려보는 거야. 어, 그러면 공이 잘 가는 걸알아 지금 잘갔잖아 위에 이거랑 봐봐. 때릴 때 봐봐. 나봐봐그 다음, 요거 봐봐. 이거 킵이. 요때 중요한 건 클럽이 내려올 때서서 로테이션. 로테이션 로테이션 되면서 탄 맞고 다시 여기서 약간 채가 닫혀있다는 사실 로테이션 때문에 로테이션 때문에 제가 클럽이 이렇게 로테이션 된다거예요그 여기서 왼손이 렇게 됐어 근데 보통 아마추어들은 여기가 체가 이렇게 돼있지 <laughs> 이렇게 여기야 그러니까 이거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니까 팔 접는 거야 여기. 보통 아마추어들이 이렇게 돼 왼손이 위에가 올라와 이렇게 안 돼있어 어. 그래갖고 내가 때리고 딱 이렇게 가야 돼 <laughs> 이렇게 그 옛날에 내가 컵을 가지고 야그 네, 네. 컵도 한봐컵 동의도 어조 컵을 보다한컵 컵을 가지고 내가 애들한테 설명해 줄 돼. 그 무게 온심력 해동 무게를 이용하는 거 네. 컵으로 한번 설명해 준때 있거든. 근데 이제 그 컵이 눈으로 보일 때 네가 아 해동 무게가 어떻게 이용이 되는 거를 이제 좀 눈으로 보여준다. 이게 잘 보면 이제 가다 단일 때. 컵이 왔다 갔다 다니는 이 모습을 보여준다. 봐봐. 진짜 이거 보면 봐요. 좀 이해가 빠를 거야. 컵으로 봐봐. 이게 헤드 무게가 어떻게 작용, 작용이 되는지를 보여줘봐. 컵 줘봐. 아고 우리 선생님 아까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네, 아이고, 그랬어요. 네, 네. 네. 이게 더... 이거를 예전에 내가 설명을 했는데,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거 요, 요것이 어떤 거냐면, 봐봐. 이 컵이, 봐봐. 봐봐. 자, 이 상태에 봐봐. 자, 백스윙 올라간다. 자, 올라가면 너무 빨리 다니면 얘가 봐봐. 컵, 끝에만 붙어 다녀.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조용히 이렇게 봐 이렇게 올라가면 이 컵, 이렇게 무게를, 최도 무게가 이렇게 내 손에 딱, 이렇게. 그래서 이쪽이 힘, 일도 없어야 돼. 힘이 여기가 1도 없어야돼 힘이 많으면 얘가 봐봐 저 끝에서 다면 끝에서 근데 힘이 없으면 좀더고좀 뭔가 이렇게 여유를 갖고 한번 살짝 이렇차쫙 힘이 여기가 딱 여기가 묶여있는 그래갖고 내가 내려올 때 봐봐 내거 내려올 때이 킬럽이 봐봐 내가 털을 무게를 탁 터줘야지 쥐가 탁 움직여도 임팩트 만 이거 착 이렇게 쓰는거야 이때 맞아야 돼 근데 얘를 니가 봐봐 이렇게 어, 올렸어 올렸는데 봐봐 얘가 내 눈으로 여이가 아니라 여기 체끝을 이렇게 올려준거야 그러니까 얘가 여기 오는 순간에 공이 맞아야 되는데 내려오는 순간에 맞아야 되는데 얘가 여기 왔을 때 그때 동시에 맞아야 우리가 스매시 팩터를 해갖고 힘 전달이 가장 좋은 때딱 맞는 거야 그러니까 헤드 스피드는 별로 안 나는데 공이 멀리 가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스매시 팩터가 좋는 거야 임팩트 순간에 힘 전달을 가장 잘하는 거야 그딱 타이밍이 좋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백스윙 할 때도 이렇게 해서 가 이렇게 올라가잖아. 어, 이렇게 하면 무게, 무게를, 무게를 실었어. 다시 무게를 실은 거를 내려오는 거야, 이렇게. 내려올 때 봐봐요. 싹, 이렇게 착, 이렇게. 얘가, 이거 탁올 때, 이때 맞는 거야 어, 봐봐. 여보세요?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할 때, 이때 착 내려오는 거야, 요 지금 얘가, 이 종이턱이, 이 종이턱이 깨끗해야 돼. 그래야 이게 딱그 모습이 나오는 거야. 헤드가 날라가죠. 자, 그렇게 썼어요. 아, 자, 올라갔어니다이게임 예, 예, 너무 빨리해요. 그거는 어, 예, 빨리 가면 얘가 끝에 막혀서 다행이겠지. 그게 이렇게 물어가지고 어, 이렇게 무게를 달았다고 아, 생각하니까 이렇게 하고 아, 헤드가 살 아, 이때 동시에 막는 거예 헤드 무게로올려 근데 이 끝을 막 밀어 올리려고 이렇게 들어 올려버리면 헤드 끝에 무게를 이용할 수가 없는 거 그래서 봐봐. 어떤 사람이 어 지면발력도 이용하고 어 아, 맞아 이거 틀려 이거 틀려다 맞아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탈골 수윙을 내가 막 강조하는 얘니가 어깨가 이렇게 모든 사람들 어깨가 막 이렇게 막 강하게 올라가고 또 지금 막 몸을 이렇게 하면서 막몸이 이렇게 돼 있다고 보통 경직돼가지고 그래서 내가 때릴 때 탈골 해라 탈골 이면 오히려 척폭 채끝이 탁 늘어난다 이렇게 툭 늘어난다 헤드가 끝이 늘어난다 그런 의미에서 얘기하죠 몸을 패들를 받아서 던져주면 봐봐. 공이 딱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요때에 내가 체중 이동과 요것이 적절한 타이밍이 돼야지 무조건 한다고 되는 거야. 그래서 연습만 살필 봐 타이밍, 어. 타이밍을 계속 만들어야 가는거 타이밍 연습하는 거. 연습을 끊고 타이밍, 연습하는 거. 야것요 물론, 백스윙 동작이 어떻고, 다운 스윙이 좋을건고 뭐, 이거 다 맞아. 아니, 틀린 게 아니라. 근데 내가, 요거 하면 또다 되느냐? 그렇진 않아. 사람들이 이거 하면, 이거 하면 다된줄 알아. 이거. 아니, 그될 때도 손이 먼저 풀렸느냐? 어떤 사람은 클럽 페이스가 닫혀갖고 똑같이 때렸는데 공이 팍 왼쪽으로 가요. 어떤 사람은 손 슬라이스 나요. 어떤 사람은 이크 나요. 길이 다르고 그런 거지. 다만, 내가 말하는 거는 임팩트 순간 어깨가 힘이 빠져라는 측면, 임팩트 순힘 빼라. 이거 하면 다 되는 게 아니라, 이때 내가 손에 클럽 페이스랑 이 동작이 타이밍이 이렇게 맞아야 내 몸에서 그 어깨 힘이 빨리 어깨 어깨 올라가는 게 아니다. 그런 걸 얘기하는 거지, 봐봐. 해, 대놓고 가볍게 빵! 끝! 그럼 뭔가, 이때 얘가 탈골이 된다 해서 얘만 탈골만 되면 돼? 탈골 될때내 몸이 회전되는 동작이야. 얘가 가는 리미트할때내 몸이 같이 돌아주고, 열어주고, 이 타이밍이 돼야 돼. 체중이 이동이 돼야 되고. 면 발능 몸에 좀 힘이 가서 이렇게 툭쳐 네, 주면서 나와야지 최대의 효과를 내는 거지. 한번 응, 해 뭘래? 네가 그냥 걷는 것보다 쟤를 응. 먼저 땅 때리고 여기서 탁 소리 연습 해 봐. 낸다. 벌써 너 이제 두 달, 두달 됐지? 한달 됐어. 이제 한달 됐어. 해 봐. 한 달, 됐어. 한달 한달 됐어도 그래도 뭐 어, 나이가 스물 여덟이니까 어. 그래도 많이 자세가 나와. 빨리빨리 이해를 어린 얘기인 거다는 어, 봐봐, 지금 두껍게 맞지? 그래서. 그러니까, 이럴 때는 좀더 체중을 더어 있어봐. 예를 쪽에좀치어놓고또더 어, 때려봐. 해봐. 공이다탁 놔두면 로 네. 응, 또, 지금은 센크 나잖아? 좀더 바닥에다가, 탕, 탕. 그렇지. 이런 소리가 약간 나와요. 이런 소리야 응, 또 해볼래? 손목이? 여기서 우리가 자꾸 손목이 힘을 주면 자가 차가 이렇게 가버려. 손목이 부드럽게 아. 오면서, 아, 해를탁 놔두면서 봐. 또, 여기 봐, 이렇게. 이면 요코 힘이 이게 하체에서 나오는 힘이 상체를 거쳐서 팔을 거쳐서 채끝트로 힘이 전달 됩니다. 이때 네 몸이 여기서 버티는 거를 구심력이라고 채끝이 앞으로 막 자. 너 몸에 힘 빼. 힘다 빼고 채만 잡고 있는데 채가 얘가 쫙 내가 당기는 이 팔이 쭉뻗어지 이거 원심력이야. 얘가 앞으로 갈려는 이 원심력 너는 버틴다. 구심력. 그러니까 이게 적시 적절하게 백스윙 갔어. 적시 적절하게 뿌려줘야 돼. 요 동작이 나와야 된다는 말이지. 오케이? 예. 어. 자. 잘하고 있어 지금. 응, 음, 많이 좋아졌네. 자, 여기까지는 딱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까지. 어, 그렇지. 아니, 바닥에 탁못 놔도 되잖아. 그렇지. 해봐. 괜찮은데, 여기, 예, 어, 거북지 말고. 몰라. 체를 좀더 가파르게 떠줘야 돼. 아, 네. 자, 한 개, 대박. 응. 딱. 네. 응. 그 다음에 몸 여기가 같이, 배꼽이랑 다 이쪽으로 이렇게 열어줘야 돼. 네. 오케이. 그래야 이 크, 클럽이 가는 걸 니가 딱 돌아줘야지 안 도잖아. 그러면, 어, 얘는 가는데 안, 아. 안 도니까, 어, 아이고옆구리나가버려 아프다고. 얘힘도 뭐. 하지. 예. 해봐. 땅 던져봐. 음, 지금도 뒤에 말아 다시. 좀 더, 좀더 공을 온발에 놔두고, 좀더 과하게 이런 소리가. 어? 제가 네가 생각해, 근데 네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아이언은좀 공을 위에서 여기를 본다. 어, 여기를 팍 친다 이런 느낌으로 해봐. 어, 옆, 옆, 옆면을 보지 말고 좀더윗면을 보고. 해봐. 해봐. 좀더 위에서 내린다. 어, 그렇지. 근데 내려올 때못 나. 다시 가봐 여기 내려올 때손목이 이렇게 부드럽게 탁 나와야 되는데, 자꾸 여기서부터 힘을 써. 어, 어. 못 나죠. 그게. 응. 얘가 와서 클럽이 너는 여가 있잖아. 그러면 얘는 얘가 가면서 얘가 오면 늦잖아. 그러니까 얘가 손목에서 몸 자체를 탁 이쪽으로 오게끔 해주면 요. 요. 요 동작이, 요 동작이 얘가 좀 기다려, 내가 표현을 기다려준다고 하는데, 사실 기다려주고 멈추고 이럴 수는 없잖아. 다만, 얘가 오는데 얘가 굉장히 빨리 오는 속도. 얘 속도 때문에 얘가 좀더 기다려 준다는 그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어, 기다려. 그는뭐 이거 봐봐. 봐봐. 여기 있어봐. 봐봐. 내손 여기 있는데. 봐봐. 얘가 빨리 오잖아. 이걸뭘 몰라? 요 같이 가야 돼? 어, 빨리 오잖아. 빨리. 그래서 손이 좀 기다려줘. 이거는 가속, 감속, 가속. 내 몸이 가속해서 멈추고, 몸통이 가속, 해서 멈추고. 얘 손이 와서 멈추. 이 감속을 할때이체가더 빨리 지나간다. 그거는 내 말이 아니라 그 논문에 나와고 세계적으로 그 논문이 다 가속 감속 가속 이래갖고 우리 그, 그 분석 그 뭐지 우리 그 무슨 분석이라 하잖아 거기에 뭐 이거 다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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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몸통의 회전 동작 몸통의 동작이 아, 어떻게 되고 팔 동작은 어떻게 되고 이 손동작은 어떻게 되고 회드 동작이 어떻게 되는가 거기에 보면 얘가 그드래프가 얘가 굉장히 빨리 확 갔다가 다시 갑자기 멈추는 곳에 드래프가폭 떨어져 그리고 얘는 또 갑자기 그 다음에 왔다가 또 뚝뚝 또, 떨어져 그다음테 다시 또또 또 올라가 그게씩 가속되고 감속되고 가속된다 그것이 내 말이 아니라니까 그 분석기에 나온다 이거 분석기에 스윙 분석기에 네. 가속 감속 가속은 우리 이거 TPI 하거나 어떤 그 골프 레슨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걸 알아 근데 뭣뭐 모르는 사람들이 그게 뭔 말인지 모르니까 제가 계속 나있지 뭐가 감속이에요 이렇게 하는데 응, 너, 나중에 알아 나도 그걸 이해가 해자 봐봐 자 한번 뭐 해봐 응. 자, 아, 그렇지, 그렇지, 퐁, 어, 그렇지, 손목 퍽 털어주면서 이렇게, 제발 조금 더 집중되고 임팩트 자세를 한번 만들어 봐. 좀 만들어 놓고, 어, 만들어 놓고 손을 한번 딱 때려봐. 꺾어서또일 딱, 어, 지금 여기서 헤드를 못 놔. 그러니까 헤드를 좀 더, 헤드를 딱 놔야 되는데 자꾸 여기를 갈라게, 나야 충격을 줄거 아니야. 그렇지, 딱, 단 어, 그렇지. 자, 두손 놓고 쳐봐. 한번더 때려봐, 자, 전체적으로 리듬을 타고, 헤드를 더욱더 떨궈봐. 그렇지. 자, 빠르게. 자, 겁먹지 마. 어. 연습이야, 우리가. 연 연스... 진짜 골프는 왕도가 없더라. 지름 길이 없어. 연습하다 보면 뭐야? 아까 니가 말했듯이? 네. 연습 계속 하다 보면? 어, 느낌이 오고, 음. 응. 잘못된 거 자꾸 느낌이 또 오고. 그럼 그래, 오지. 네. 뭔가 하다 보면 니가 뭔가 니네 것을 과정을 니가 알게 되잖아. 네. 그래, 연습을 많이 해야 부모님 말을 이해가 조금씩 한다. 내 말을 조금씩 이해하게 돼. 응, 네. 어, 좀, 좀, 좀 해봐. 좀. 연습 과정에서 이 동작이 나오더라고. 나도 처음부터 내가 이걸 알고 했을까? 나도 몰랐다니까 정말로. 여보. 응, 자, 그렇지. 자 공이 직접 못 맞지 소리가. 예 응? 응, 무식 속에 네가 지금 골프 한두 달 치는 애들은 무식 속에 공이 풀 스윙으로 한번 들어가봐. 응, 공이 떠야 된다는 생각하자. 풀 스윙 한번. 여가 두달 스윙 좋아. 응, 봐봐 스윙은 이쁘잖아. 그지? 어, 스윙은 이쁘다 니이가 근데 네가 지금 공이 공떠 나중에 에, 지금 이 상태로만 쳐도 너는 와공잘 치는 천재야 그러나 미래를 보면 내가 요 동작을 가르쳐 줄 수밖에 없다 알았지? 자, 그러면 어. 야, 풀스윙으로 가봐 그렇지 어, 계속 두껍게 맞고 공이 높이 떠요 그러면 너는 필드에서 뒷땅이 나고 잔디가 파이고 공이 덜 가고 항상 짧아 그린에 못 미치고 그런다고 또 쳐봐 어? 그래서. 한 번만 때려보자. 어이, 그렇지. 진짜 피니시 모양도 좋고.